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닥 관련해서 영상 하나 올리려고 하는데, 음, 저도 포닥을 하고 있지만, 어, 내가 포닥이 될까? 준비하면서도 내가 뽑히려나? 뭐 미국에서 박사하고 미국에서 대학교까지 나온 사람이 많은데 라는 생각도 있었고, 그리고 저는 실험실에서 어, 포닥을 했었고, 뭐 아니면 어, 제 위에 박사나 같이 박사를 하시는 분이 없었어요. 제가 박사 과정과 석사 과정을 하면서도. 그래서 뭐 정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진짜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건너 건너 아시는 분 찾아보고 막 묻고 거의 이제 맨 땅에 헤딩하듯이 저희 지도 교수님이랑 또 많은 얘기를 못하고, 왜냐면 지도 교수님도 이십 년 전에 뭐 삼십 년 전에 하셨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트렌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여튼 혼자 엄청 고생을 했기 때문에 좀 그래도 고생을 하지 마시라고 올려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말하는 건 엄청 개인적인 경험이거든요. 뭐 물론 더 똑똑하신 사람도 있고 더 쉽게 포닥을 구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다른 루트로 또 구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, 이거는 뭐 백 퍼센트 맞다 이건 아니에요. 어, 조금 적어야 돼. <laughs> 제가 학부랑 석사랑 박사랑 다 한국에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음, 어떻게 생각하면 박사를 외국으로 나가야지 훨씬 더 포닥되기도 쉽고 나중에 뭐 추후에 더 음, 좋게 풀릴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맞긴 맞아요. 맞긴 맞는데 뭐 이미 내가 박사를 한국에서 하고 있는데 다시 접고 미국에서 박사를 할 것도 아니고 해도 되지만, 그리고 박사를 다 했는데 미국에서 또 박사를 해야지 포닥이 되나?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왜냐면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뭐 박사를 한번 더 해야 되나? 그래서 내가 포닥이 되련가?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안, 결과적으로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일단 한국에서 뭐 오시는 분들 많아요. 여기 주변에서도 한국에서 박사까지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뭐 불가능도 아니고 심지어 가능성이 낮다 이것도 아니에요.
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 지금 박사를 뭐 외국으로 나가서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포닥을 나가서 준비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어, 박사는 어떤 영어 점수가 있어야 돼요. 뭐 지알이나 아니면 토플 같은 영어 점수를 가지고 지원을 해야 되는 곳이 거의 대부분, 제가 알기로는. 어, 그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수능 점수 같이 그거를 같이 지원을 할 거예요. 제가 박사를 지원 안 해서 그건 자세히 모르겠지만 여튼 그럴 건데 어, 포닥은 음, 없어도 돼요. 일단은 어, 그 공식적으로는 포닥을 지원할 때 뭐 영어 점수를 받아라 이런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 박사는 학생이고 포닥은 직장인이거든요. 학교 입장에서는. 그렇기 때문에 뭐 포닥을 학교에서 받아준다 이게 아니라 그냥 그 교수님이 보스가 돼서 이 사람을 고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교수님 입장에서 보는 거죠. 근데 교수님 입장에서 너 토플 점수 가져와라. 너 지알이 점수 있어? 그렇게 요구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은 공식적으로는 뭐 지원할 때 영어 점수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. 이런 얘기를 왜 하냐. 제가 영어 점수가 없어요. 지알이도 없고 토플도 없고 뭐 심지어 토익도 없어요. 근데 뭐 일단 그거를 내가 준비를 해서 막 하기에는 음, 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싶기도 하고 제가 영어를 못하기도 하고 일단 지원부터 했는데 결과적으로 또 됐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를 또 어, 해야 되는데 영어가 있으면 제가 지금 하면서 느꼈던 거는 무조건 득이에요. 그러니까 지알이 공부를 해서 뭐 점수가 있든 없든 간에 뭐 포닥으로 들어온다 한국에서. 그러면 음, 자, 자기 자신한테도 좋은 거예요. 그 내가 영어의 단어의 질과 양이 엄청나게 늘어서 오기 때문에 아니면 뭐 문법이든지 영어 능력이 완전 향상돼서 오기 때문에 이런 데서 연구를 하거나 토론을 하거나 어, 뭐 포닥 생활을 할 때 엄청나게 좋을 거예요. 자기한테도. 그리고 지원을 할 때도 음, 만약에 제가 어, 미국에서 지원을 한 거면 이 교수님들이 그런 생각 안 하겠죠. 어, 얘 영어가 이상하려나? 이런 생각 안 하겠지만 내가 지원을 했는데 이게 음, 한국에서 오거나 아니면 중국에서 오거나 이렇게 다른 나라에서 오는 애들은 영어를 한번 볼 거란 말이에요. 이 사람들이. 못하는 사람도 있으니까.
그럴 때 어, 나의 지알이도 공부했고 하면서 딱 같이 지원을 한다. 그러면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음, 걱정이 없겠죠. 그러니까 여튼 영어는 해놓으면 득이에요. 음, 그리고 제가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면 박사과정을 하는 와중에서는 제가 영어 공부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뭐 토플을 학원을 가봤죠. 저도 가봤는데 뭐 토플 학원에 가보면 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유학 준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, 하루 일이 없어요. 하루 종일 쉬어요. 그래서 뭐 수업도 두 시에서 네 시까지, 두 시에서 다섯 시까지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오후 그러고 막 하루 종일 하고 뭐 스터디도 하고 뭐 돈도 엄청 비싸요. 음, 수업료가. 그러니까 이거를 다 따라야지 내가 토플 점수 오를 걸 아는데 나는 출근을 해야 되고 실험도 해야 되고 논문도 써야 되고 뭐 그렇잖아요, 박사들은. 그러니까 그리고 실험실을 가서 영어 책을 보고 있으면 좀 그래. 난 논문을 보고 실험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. 그래서 이제 제 입장에서 저의 핑계로는 어, 그렇게 동시에 막 토플 점수 팍팍 올릴 때까지 공부를 못 하겠다. 근데 주위에서 어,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 보면 일단 뭐 석사든 박사든 끝나고 난 다음에 한 삼, 사 개월 이렇게 어디 들어가셔서 공, 영어만 하더라고요. 영어만. 그렇게 하면 올릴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영어를 좋아하고 잘하는 사람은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못했다는 거. 그래서 안 했다는 거죠. 거의. 일단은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음, 미국의 음, 그런 포닥을 지원할 때 뭐가 필요한지를 말씀드릴게요. 왜냐면 저는 뭐 그것도 몰랐어요. 처음에 뭐 선배들이 있었으면 뭐 니 뭐 이거 준비해야 돼, 뭐 저거 준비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그것도 모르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건지. 근데 이제 거의 세 가지가 기본이거든요. 씨브이랑 커버 레터, 그 다음에 추천인 세 명. 근데 씨브이는 이제 뭐 커리큘럼 어, vitae라고 그냥 이력서, resume, resume. 뭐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졸업을 했고, 뭐, 뭐 몇 년부터 몇 년까지 내가 일을 했고, 뭐 이런 거거든요. 근데 구글에 쳐보면 돼요. 그러니까 한국에 있으면 <laughs> 나도 모르게 네이버를 막 치게 되는데 구글에 그냥 씨브이, 뭐 scientist 씨브이, 아니면 postdoc 씨브이 이런 식으로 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사람들이 쓴 거, 뭐 예시가 나오는데 일단 그거를 하시면 돼요. 그거를 하시면 되고, 어, 보고 대충 쓰세요. 대충. 대충 아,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, 이런 항목이 있구나 이렇게 보고 하면 되니까 뭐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졸업을 했고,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자기의 경험이 득이 될 것 같으면 넣으세요. 뭐 내가 박사과정 중에서 뭐 어디랑 co-op을 했는데 거기에서 좀 일을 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쓰고, 내가 박사과정 중에서 했던 그런 국가과제가 오, 생각보다 내가 이 랩을 지원할 때 득이 되겠다. 그러면 쓰세요. 저는 웬만하면 다 썼어요. 심지어 학회 가서 포스터 발표했는 것까지도 다 넣었어요. 씨비가 빵빵하게 넣었어요. 근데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제 의견에서는 그래도 내가 나를 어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뭐 미국의 저명한데 그런 좋은 학교를 나온 게 아니라 어필을 해야 되는 거니까 내가 이것까지 열심히 하고 나는 이것도 열심히 했고 막 이렇게 다 썼어요. 논문은 당연히 다 쓰고 그랬고, 이제 두 번째는 커버 레터라고 자기소개서거든요. 자기소개서. 그러니까 한 장짜리예요. 무조건 한 장으로 끝나야 돼요. 그게 나아요. 왜냐면 두 장째 넘어가기 싫어요. 내가 봤을 때도. 그리고 커버 레터는 거의 내용이 이거예요. 어, 씨비는 누가 봐도 이력서 이런 거면 커버 레터는 이제 좀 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. 나는 너의 랩에 지원해서 굉장히 기쁘다. 그리고 나는 이런 이런 이러한 경험이 있었고 내가 어, 너의 랩에 들어가면 아마도 이런 식으로 일을 진행할 수 있을 거고 나는 나의 이런 능력이 너의 랩에 뭐 다른 다른 실험에 발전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득을 하는 거죠. 그 피, 그 교수님을. 그 커버 레터도 구글에 뭐 postdoc, postdoctoral, 뭐 fellow cover letter 이렇게 있으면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거를 카피할 필요는 없고 자기가 자기의 이야기를 쓰면 되는데 그거를 이제 음, 참고를 할 거는 구글에 나와서 어, 구글에 나와 있는 그걸 참고를 할 거는 뭐 어떤 형식으로 처음에 그 교수님 이름이 어디 들어가야 되고 내 이름이 어디 들어가야 되고, 그리고 그런 문구가 있잖아요. 처음에 나는 너의 랩실에 지원하게 된 누구야. 아니면 어, 나는 이 너의 이런 이런 랩실에 지원하게 돼서 굉장히 기뻐. 마지막에 뭐 어떤 식으로 마무리해야 되는지 뭐 이거를 참고하라는 거죠. 뭐 미국 사람들이 쓴 거를 참고를 해야지 어, 이 사람이 봤을 때 음, 만약에 처음에 했을 때 우리도 한국말을 했을 때 어, 안녕하십니까? 이 누구누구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음, 어, 뭐라 그래야 될까? 좀 스무스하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 한국어를 뭐 초등학생이 쓰는 것 같지? 안녕? 나는 누굽니다. 나는 뭐 어, 어, 지금 박사를 했습니다. 딱딱딱 끊어서 막 너무 이제 좀 수준 떨어지게 쓰면 읽기 싫어지잖아요. 뭐, 이게 뭐야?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구글에서 참고를 많이 하시면 좋아요.
그리고 추천인 세 명. 추천인 세 명은 음, 미국에 지원을 할 거면 제일 좋은 거는 미국에 있는 교수님의 추천인을 받는 게 좋은데, 여기서 어, 내가 아시는 미국인 교수님이 있어. 그냥 아는 교수님인데 내랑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거예요. 내랑 콜라보 했는 것도 아니고 국가과제를 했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내랑 논문을 같이 쓴 것도 아니야. 그냥 진짜 지인이야. 그러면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. 왜냐면 이 사람이 봤을 때 이 사람의 이력서를 볼 거 아니에요. 만약에 그 나를 뽑아주는 교수가. 근데 뭐야 얘. 얘랑 일한 것도 없는데 이 사람을 추천한다고? 이렇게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, 그거는 하지 마시고 이 한국에서 나와 같이 일했던 분. 근데 뭐 제일 제일 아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안 좋은 경우는 우리 과의 교수님 세 명 쪼르륵 이렇게 하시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만약에 내가 콜라보레이션 했거나 아니면 다른 과의 교수님들이랑 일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연구소의 사- 박사님이랑 일을 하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. 그런 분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제일 좋을까라고 세 명을 그냥 어, 지도 교수님이랑 상담해서 뽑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뭐, 어, 나는 한국에 있는 지인밖에 없는데, 한국에, 그러니까 지인이 아니라 한국에 있는 추천인밖에 없는데, 어떡하지? 될련가? 이거 나 추천인 빵빵해야지 되는 거 아닌가? 아니거든요. 제 경험으로는 추천인을 썼다고 하더라도 어, 내가 했던 실험과 내가 별로면 그 교수님이 나를 뽑아주지 않거든요. 그런 경우는 어, 대학교에서 학, 어, 막, 아, 뭐, 대학교를 미국에서 나가서 엄청 음, 유명하신 랩실에서 뭐 석사도 하고 박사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네들끼리 네트워킹이 형성된 상태에서 하는 게 좋은데, 뭐 한국에서 지원할 거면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거의 대부분은. 그러니까 뭐 나의 그 포닥에 대해서 좌지우지 되지 않으니까, 포닥이 그 추천인 세 명에 대해서 좌지우지 되지 않으니까 그냥 지도 교수님이랑 충분히 상의를 하고, 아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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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이 좋겠고, 어차피 추천인은 거의 음, 그 공식적으로는 이 미국에 있는 교수님이 나를 뽑아준다고 선택을 했을 때 그 이제 추천인한테 연락이 가는 거거든요. 어, 나 이 추천서 좀 써줄래? 이런 식으로. 그때 뭐 잘 써줄 수 있으신 분으로, 막 나랑 싸웠는 교수님인데 뭐 엄청 한국에서 논문이 좋고 해서 아, 저 부탁을 해야 되나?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리고 음, 마지막으로 커버 레터랑 씨브이에 대해서 말하자면 이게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. 다 달라요. 뭐 학교를 앞에 쓴 사람도 있고 뒤에 쓴 사람도 있고 아니면 뭐, 어, 그 학회를 간 걸 쓴 사람도 있고 안 쓴 사람도 있고 뭐 그 이 연도 날짜를 앞에 쓴 사람도 있고 뒤에 쓴 사람도 있고 다 달라요. 다. 근데 답은 없고 뭐 이게 너 왜 이렇게 썼어? 라고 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. 그러니까 어, 자기 스타일대로 깔끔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쓰면 되는데 어, 이게 뭐 다 써봐서 알잖아요. 내가 지금 써놓고 오 괜찮아 괜찮아 막 몇 시간 썼는데 한 며칠 뒤에 더 보면 조금 이상해. 조금 아 요거 요게 좀 깔끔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쓰면 돼요. 그러니까 처음에 쓰고 아, 열심히 한번 쓰고 대충 한 구십 퍼센트 완성이 됐으면 좀 놔두고 한 삼, 사 일 후에 또 봐요. 그러면 아 요게 요렇게 옮기는 게 더 깔끔하겠는데 요렇게 옮기는 게 더 깔끔하겠는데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. 커버 레터도 막 편지를 쓰다가 어, 또 놔, 놔두는 거야. 구십 퍼센트 하도 놔두고 어, 그 다음에 한 삼 일 뒤에 다시 보고 내가 그 사람이 됐다고 생각 읽어봐. 그러면 뭐 순서가 좀 바뀌거나 이 내용은 굳이 불필요한데 아니면 요걸 두 개 되는데 이건 너무 건방진데 이건 너무 겸손한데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영어 같은 커버 레터 같은 경우에는 주위에 뭐 영어 잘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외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한번 보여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레터니까 그거에 뭐, 어, 막 우리가 전공용으로 막 써야 되고 그런 논문이 아니니까 뭐 너가 읽기엔 이거 어때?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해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리고 지원하는 방법. 중간에 제가 일을 하나 했어야 돼가지고 갔다 왔는데 어, 벌써 제가 녹음, 녹화를 하면서 놀란 게 그냥 간단한 건데 뭐 십 분 나오려나 이 생각을 했는데 아까 시간을 보니까 십오 분이 넘었더라고요. 그래서 실험 하나 돌리고 왔는데 음, 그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아까 씨브이랑 커버 레터, 뭐 추천인 세 명까지 받았다 했잖아요. 근데 지원하는 방법은 제가 여기 일 년을 있어 보면서 생각이 든 게, 어, 주위에 다른 포닥도 많이 만나봤으니까 아시는 분 소개. 그러니까 저희 나의 지도 교수님이 뭐 아는 사람이 아니면 학교 동기가 아니면 같이 옛날에 일했던 사람이 미국에서 교수님을 하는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뭐 어떻게 누가 먼저라 할 거 없이 이 교수님이 어, 우리 어, 제자가 있는데 뭐 포닥을 가고 싶어 하는데 뭐 거기 자리 있나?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거의 그러면 대부분 뭐 없을 수도 있죠. 그 타이밍이 안 맞으니까. 근데 서로 교류가 많은 사이에서 뭐 얘기를 하잖아요. 어, 우리 펀딩이 있는데 너희 뭐 괜찮은 박사 없어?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어, 우리 있는데 곧 졸업할 건데, 그러면 내가 걔를 위해서 펀딩을 맞춰놓을게. 걔 무슨 연구했는데 하면서 그게 만약에 맞았다. 그러면 거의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음, 거의 박사 과정생의 입장, 박사하는 학생 입장에서 고민이 없죠. 왜냐면 아, 내가 될까 안 될까 이런 게 아니라 이미 좀 결, 어떻게 보면 오퍼를 받았기 때문에 어, 좋죠. 완전 막, 막 마음 졸이가 될까 이런 거 못 겪죠. 근데 그것도 운이에요. 좋은 거예요. 자기가 열심히 노력한 거고, 만약에 뭐 교수님의 기회가 왔는데, 어, 나 논문 못 쓰는데요? 저 이번 달까지 못 하는데요? 이러면 뭐 기회를 차버린 거지. 그러니까 뭐 그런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로는 일단 그 그렇게 말고 어, 대외적으로 이제 공고를 뜨는 거예요. 뭐 우리 회사 하면 뭐 공지, 공고 뜨잖아요. 뭐 자리가 났습니다. 누굴 뽑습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누굴 뽑습니다. 이렇게 떠요. 근데 저희 랩에도 어 지금 얼마 전에 그렇게 뽑았거든요. 근데 아직 뭐 결과는 안 났지만 뭐 트위터에도 올리고, 그다음에 뭐, 뭐 링크드인에도 올리고 인디드에도 올리고 뭐 주변 사람들도 말하고, 아니면 우리 랩실의 웹사이트에도 우리의 postdoc opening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올리거든요. 근데 뭐 다는 같이 그런 어, 인디드에도 올리고, 그럼 한국에서 봤을 때는 그 여기 미국에서 쓰는 뭐 구인구직 그런 웹사이트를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데도 올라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미국 웹사이트, 뭐 인디드, 링크드인, 뭐 아니면 많거든요. 심플 하이어 뭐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데 가서 뭐 fellow, postdoc fellow, 뭐 scientist fellow 이런 식으로 쳐보면 또 올라온 게 있거든요. 근데 나랑 맞으면 지원해볼 수 있는 거지. 그리고 어, 웹사이트를 거의 가는 거겠죠. 그러니까 내가 관심 있는 뭐 교수님이나 관심 있는 랩이 있잖아요. 그러면 가서 보면, 뭐 웹사이트 가서 보면 이제 올라와 있어요. 뭐, 뭐 우리 오프닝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뭐 지원하는 방법이 올라와 있거나 아니면 이메일로 컨택을 하거나. 그리고 세 번째는 요건 좀 의외예요. 저는 한국에서 트위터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근데 여긴 트위터도 많이 하더라고, 교류를. 이제 뭐 우리 같이 인스타그램이나 뭐 페이스북 이런 것보다는 진짜 약간 좀 어, 업무적으로 네트워킹을 트위터로 하는 느낌이 있어요, 저는. 그래서 저도 만들었고, 근데 트위터에도 올려요. 우리의 job opening이, 오프닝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트위터에 또 아는 사람, 그러니까 트위터가 그런 약간 비즈니스적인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연결된 팔로우, 팔로우는 다, 다 그런 비즈니스적인 사람이 많아요. 그러면 이게 아름아름아름 퍼져서 또 그거를 보고 지원한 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이게 어, 트위터?
뭐지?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시간이 나면 한번 깔아보고 내가 어, 좀 재밌게 읽었던 논문 아니면 이 사람의 관심 있었던, 그러니까 내가 관심 있게 봤던 실험의 뭐 교수님 이런 사람들의 트위터를 찾아서 팔로우하고 그 사람이 무슨 생각하고 업데이트를 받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지원한 방법이거든요. 그러니까 앞에 뭐 연결해준다 이건 불발, 그리고 이 번 뭐 트위터 웹사이트 이것도 했는데 웹사이트에 뜨는 거는 저한테 맞는 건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음 그냥 이메일을 보내버렸어. 그러니까 그런 교수님의 어, 사이트를, 그러니까 학교, 나는 학교에 가고 싶었기 때문에 학교에 가요. 그리고 내가 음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, 단대라고 하죠. 내가 관심 있는 그런 뭐 material, material 아니면 엔지니어링, 엔지니어링 그런 식으로 단대에 가면 교수님들 이름이 있어요. 뭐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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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 그러면 그 교수님들 옆에 어, 이거를 어, 연구하고 있고 뭐 이 사람의 전공이 뭐고 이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골 들어가. 들어가서 이제 그 웹사이트가 있어요. 리서치 웹사이트라고 어, 그 리서치를 하시는 분들은 거의 웬만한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럼 그것도 들어가. 그러면 이제 뭐 어, 자세한 랩은 몇 명, 몇 명, 몇 명 있습니다. 우리는 누구누구 있습니다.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이 교수님의 이력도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어, 연구 중인 뭐 과제 아니면 지금 연구 중인 실험, 뭐 지금 프로젝트. 그런데 읽어보고 어, 내가 했는 실험이 내가 했는 그 논문이 이 사람이랑 맞겠다 싶으면 지원을 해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는 어, 내가 이 사람이 백 퍼센트 나랑 맞는 실험은 아니지만 이 사람이 지금 계획하고 있는 실험, 지금 약간 초기 단계 있는 실험이 어? 내가 들어가면 이게 더 약간 도움이 많이 되겠는데 하면 또 지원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내 저는 포닥이 너무너무 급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뭐 골라갈 수 있고 이런 게 아니었어. 그러니까 나랑 좀 맞겠는데 아니면 어, 이 사람이 나를 뽑아주면 더 도움이 되겠는데 이 랩실에서 그런 내용은 다 지원했어요. 어, 그거를 한 달 차서 나는 미국에 오는 게 너무 꿈이었기 때문에 그 미국에서 그러니까 아무 대학이나 이상한 칼리지 이런 데 가면 좀 안 좋잖아요, 솔직히. 좀 좋은 대학 가고 싶잖아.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 대학, 뭐 아이비리그 아니면 뭐, 뭐, 뭐 주립대까지는 가고 싶다. 그러면 그, 그 라인 위로 다 찾아요, 나는. 그리고 그거를 웹사이트 하나씩 들어가본 거지. 내가 진짜 천 명 더 들어갔을 거야. 근데 하나씩 들어가 보서 다 읽어보는 거지. 그래서 어, 지원을 했어요. 근데 거의 내가 지원하는 거에 답장이 오는 걸 보면 음, 일단 답 회신을 오는 걸 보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? 근데 뭐 실망하지 마. 원래 다 그래. 원래. 그리고 거기서 이십 퍼센트 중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, 아니면 더 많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미안, 우리가 뭐 너랑 일할 수 없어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그거에서 뭐 한 삼 퍼센트 정도는 뭐, 아, 내가 너랑 일하고 싶은데 어, 뭐 펀딩이 없어. 너 조금 기다려줄 수 있겠어? 이런 식으로 하고 나머지 이 퍼센트가 너 인터뷰 보자 이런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열 개를 던졌는데 어, 왜 열 개 다 답이 안 오지? 이렇다고 실망하지. 열 개는 너무 작게 던진 거야. 그러니까 뭐 열 개도 던질 수 있겠지만 열 개 던졌는데 뭐 두 개가 나한테 인터뷰 보자 왔다고 어, 내가 별론가 이게 아니라 원래 그냥 그런 두 개 정도 많이 온 거지. 그러니까 원래 그런 거예요. 왜냐면 일 번, 이 번 말고 내가 세 번째 말해준 내가 쓴 방법은 이 사람들이 어떤 상황인지 모르잖아요. 그 다 실험실 생활을 해봐서 알겠지만은 이 사람도 갖고 있는 펀딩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이게 얼마 정도 끝나고 이렇게 하고 내가 펀딩을 아 다음 해 딸 수 있을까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지금 돈 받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러니까 어 확답을 해줄 수 없는 거지. 그리고 지금 내가 잡 오프닝을 올리지 않았는데 얘가 지원을 하는 거니까 굳이 내가 다 안 받아도 되는 거지. 그래도 불구하고 계획이 있는 사람이 그중에 분명 있다는 말이에요. 근데 내가 지원했는데 그 사람이 나의 걸 봤는데 어? 우리 랩실이랑 잘 맞아. 얘랑 한번 얘기해보고 싶네. 이렇게 얘기하면 좋은 거죠. 엄청. 그러니까 지원을 할 때 나랑 잘 맞는 데인지 보고 그냥 내가 너무 많이 던진다고 해서 어, 다 오겠다라는 기대는 접고 일단 천천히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지원한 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말했고요. 오늘 영상이 좀 길어졌으니까 다음에는 어, 지원할 때 팁 같은 거, 어, 그리고 커버 레터나 씨브이 쓸 때 팁 같은 거, 그런 거를 얘기해 드릴게요. 뭐 인터뷰할 때나 이런 팁, 그리고 실험실을 고르는 팁. 일단은 제가 있는 경험이 엄청 엄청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